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데리고 나오니 이는 한 영혼의 목자요 그의 어머니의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들로 함께 나오더라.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과부의 손을 붙드시니 맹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너에게 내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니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에 일어난 것이라 하고
하셨다. 또 하나님께서 자기 같이요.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지난 수요일 홍 권사님의 장례를 마쳤습니다. 권사님의 영혼은 하나님 품에 안겼고 육신은 고운 가루가 되어 고향 문경에 뿌려졌습니다. 교회를 거니는데 권사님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평소 꽃을 좋아하셔서 심어놓은 꽃들과 계단의 화분들, 카페에 가져다 놓은 새둥지와 솔방울들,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온 동네를 누비시던 권사님은 늘 목양실에 들려 어디서 얻은 대추며 밤이며 앵두 한 움큼을 지어 주셨습니다. 아이고 권사님, 권사님 드시지 뭐하러 주셨어요? 그러면 권사님은 하나님 다음으로 목사님이잖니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식당 주방에도 권사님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식혜 만들 때 쓰시던 파란색 바가지. 매일, 매주일 식사할 때면 권사님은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셨는지 화도 잘 내셨지요. 잔소리 듣는 분은 영 달갑지 않으셨겠지만 그 목소리조차 왠지 그리워집니다. 한 번은 권사님이 카레를 하셨는데 보통 카레에 돼지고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권사님이 그 카레에다가 분홍색 소세지를 넣으신 거예요. 생전 처음 먹어보는 분홍 소세지 맛 카레, 솔직히 정말 맛이 없었어요. <laughs> 넌지시 권사님에게 물었습니다. 권사님, 카레에 왜 소세지 넣으셨어요? 그러자 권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유동곤 집사가 돼지고기를 못 먹지 않니껴. 그때 생각했습니다. 권사님은 참 사랑이 많은 분이구나. 정이 많은 분이구나. 좀 맛없으면 어떻습니까? 한 사람을 생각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셨을까요?
권사님의 장례식 때 우리 박무근 장로님이 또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홍 권사가 제일 잘한 일은 은영이를 거둔 일이야. 찢어지게 가난했던 시절 권사님은 어린 딸아이 하나를 입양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너무나도 잘 자라서 결혼도 하고 진짜 딸이 되었습니다. 권사님 장례식에서 가장 슬프게 울었던 사람이 은영 집사님이었습니다. 권사님이 마지막 화장장으로 들어갈 때에 집사님이 그럽니다. 엄마, 정말 고마워. 엄마, 엄마 정말 고마워. 엄마 사랑해. 누가 뭐래도 권사님은 진짜 엄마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예전에 읽었던 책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는다. 권사님은 하나님 품으로 떠나셨지만 권사님의 사랑이 남아서 우리의 기억 속에 그리고 자녀들의 삶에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께도 말씀드립니다. 더 많이 사랑합시다. 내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을 더 많이 사랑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부목사 시절 한 권사님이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 아들은 청년회장을 할 만큼 믿음도 좋았고 엄마의 마음을 헤아릴 줄도 아는 착한 아들이었지요. 그런데 그만 교통사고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이 입관하던 날 싸늘하게 식은 아들의 시신을 부둥켜 안고 우시던 권사님, 아니 그 울음은 차라리 비명에 가까웠습니다. 과연 누가 그 어머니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목사도 아니었습니다. 함께했던 사람들도 아니 심지어 남편도 그 권사님의 위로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옛말에 부모가 돌아가시면 산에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 하지 않습니까? 그 어린 아들을 보낸 권사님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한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 이 과부는 아들의 장례를 치르고 있지요. 사인은 모릅니다. 질병이었는지 어떤 사고로 인해 죽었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사실은 너무 이른 나이에 요절을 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그녀는 과부였습니다. 남편과 아들이 없다는 것, 그것은 삶의 버팀목과 더 이상 위로를 받을 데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지요. 과연 이 성경에 나오는 과부는 어디에서 위로를 받고 무슨 낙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재밌는 것은 오늘 성경이 이 사건을 묘사하면서 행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과부가 눈물을 흘리면서 아들의 장례를, 장례를 그 관을 메고 사람들이 관을 메고 지나가는 행렬이 있어요. 눈물의 행렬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예수님의 행렬이 걸어오고 있어요. 그 행렬은 병고침의 기적을 통해서 기쁨이 충만한 행렬이었습니다. 성경은 한 공간 속에서 슬픔의 행렬이 걸어오고 있고 한쪽은 기쁨과 기대의 행렬이 걸어와서 지금 만나고 있는 장면들을 묘사하고 있더라는 것이지요. 뭔가 의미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 과부의 슬픈 행렬, 수많은 사람들의 행렬, 그리고 예수님을 뒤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의 행렬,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슬픔이 기쁨으로, 죽음이 부활 생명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은 두 다른 분위기의 행렬이 만났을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예수님을 만나니까요, 그 슬픔으로 걸어갔던 행렬들이 기쁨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걸어가는 인생길 속에서도 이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이상한 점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슬픔의 행렬들 속에서 예수님께 이 아들을 살려달라고 부탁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과부가 찾아와서 저기 걸어오시는 예수님 보면서 예수님, 제 아들이 죽었습니다. 제 아들 좀 살려주세요. 그렇게 예수님에게 부탁한 적이 없어요. 과부의 딱한 사정을 알아서 뭐 다른 사람들이 미리 예수님에게 가서 이야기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지나치다가 슬프게 지나치다가 마주쳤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그 과부에게 울지 마라 그러면서 아들을 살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갑자기 과부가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왜 살려주셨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의 기적은 구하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본문 앞에 나오는 백부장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잖아요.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병드니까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내 하인을 낫게 해주십시오 구했을 때에 예수님이 그 하인을 치유해 주셨어요. 귀신 들린 아버지가 내 믿음 없는 것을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구했을 때에 그 아들을 낫게 하셨고, 귀신 들린 아이의 어, 아이를 가진 어머니도 그 예수님을 향해서 구했을 때에 예수님이 그 딸을 치유해 주시잖아요. 앞을 보지 못하는 자도 나병 환자도 다 예수님 앞에 매달린 사람들, 간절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과부는 예수님을 찾지도 않고 예수님을 부르지도 않고 예수님께 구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고쳐주셨냐는 겁니다. 물론 성경에 보면 구하기도 전에 찾아가신 적은 있어요. 삼십팔 년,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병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직접 찾아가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언제나 믿음을 보셨고 믿음 없는 자에게는 뭐라고 하셨어요? 네가 믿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유일하게 예수님이 오늘 질문도 하지 않잖아요. 그냥 지나가다가 예수님이 갑자기 아들을 살리셨다는 겁니다. 대체 무슨 이유로 예수님은 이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신 걸까요? 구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직접 묻지도 않았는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예수님이 왜 아들을 살려주셨을까? 주보의 앞을 보면 시 하나가 있어요. 제가 시 반칠아님의 나를 멈추게 하는 것들이라는 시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도블록 틈에 핀 씀바귀, 꽃 한 포기가 나를 멈추게 한다. 어쩌다 서울 하늘을 선회하는 제비 한두 마리가 나를 멈추게 한다. 육교 아래 봄볕에 탄 까만 얼굴로 도라지를 다듬는 할머니의 옆모습이 나를 멈추게 한다. 굽은 허리로 실업자 아들을 배웅하다 돌아서는 어머니의 뒷모습이 나를 멈추게 한다. 나는 언제나 나를 멈추게 한 힘으로 다시 걷는다. 이 시에서요, 이 시인을 멈추게 하는 것들이 있대요. 지나가다가 자기가 머무르는 곳이 있다 그래요. 그게 뭐냐면 보잘것없는 것들이에요. 눈물겨운 삶의 풍경들이고 대단한 것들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그 여인의 아들을 살려주셨을까? 성경을 곰곰이 살펴보면 예수님은요, 발걸음을 멈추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혈루병을 앓던 여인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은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예수님은 보잘것없는 어부 베드로와 야고보 앞에 걸음을 멈추셨고, 키가 작아서 뽕나무에 올라가 어쩔 줄 몰라 하던 삭개오 앞에 멈추셨습니다. 그 어디에도 위로받지 못하고 의지할 곳 없는 오늘 본문의 과부 앞에서도 예수님은 멈추셨던 것이지요. 주님의 발걸음이 멈추었던 것은 보잘것없고 눈물겨운 삶의 풍경들 속에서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걸음을 멈추게 한 힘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긍휼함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시인이 나는 언제나 나를 멈추게 한 힘으로 다시 걷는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보잘것없는 것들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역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그 긍휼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과부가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었어요. 구했기 때문도 아니었어요. 그저 그 불쌍히 여기는 예수님의 긍휼이 아들을 살린 것이고, 그 긍휼한 마음이 그 자리에 예수님의 발걸음을 머물게 멈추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이 있지요. 그것은 우리가 뭔가 자꾸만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조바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하나님이 이걸 들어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그 뒤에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어요? 내가 좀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기도도 좀 하고 성경도 좀 읽고 바르게 살아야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 가지고 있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내가 기도도 안 하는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을 거야, 그런 생각들 없으세요? 그런데 우리가요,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님을 그렇게 쫌생이로 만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태복음 사, 오 장 사십오 절에 악인에게도 그 해를 비추시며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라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언젠가 가톨릭 서적을 읽으면서 제 마음에 그 은혜를 받았던 구절이 하나 있는데 그 구절이 이래요. 캄캄한 어둠 밤 까만 개미 한 마리가 매우 크고 검은 바위 위를 기어갑니다. 하나님은 이것도 보고 계십니다.
제가 그 충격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개미도 보고 계시는구나. 개미는 구하지도 않으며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바위 위를 걸어가 기어가고 있는 그 개미조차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발견해낸 진리였던 거예요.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짐승도 기억하신대요. 들짐승도 기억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이고 긍휼이에요. 짐승들이 무슨 기도를 할 수 있었겠어요? 짐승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구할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짐승들까지도 기억하셨다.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기억, 기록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하물며 그런 짐승까지도 기억하시는데 오늘 그 과부의 사정을 왜 예수님께서 어찌 모르시고 여러분의 사정을 모르시겠습니까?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기억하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되지요. 아니, 그러면 구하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비가 그렇게 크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냥 다 그렇게 해결해 주시는 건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무것도 구하지 않은 과부에게 긍휼을 보이신 것은 구하지 않아도 된다, 너희가 나에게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너희도 나와 같이 긍휼함을 가지라는 말씀인 거예요. 내가 이렇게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그렇게 본을 보여라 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드시잖아요. 길을 가던 사람, 한 사람이 강도를 당했습니다. 제사장이 길을 가다가 그를 발견하지만 피하여 지나갔고 레위인도 그 강도 당한 사람을 보고 그냥 모른 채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방인이라 무시하던 사마리아 사람은 그의 상처를 치료해주고 보호해주고 돌보아 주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묻습니다. 누가 강도당한 자의 진정한 이웃이냐? 그러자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너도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무슨 의미냐? 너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너도 멈추어 서라는 거예요. 너도 약한 것들, 연약한 것들, 부족하고 눈물 흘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멈추어 설 수 있어야 된다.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이철환님의 연탄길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음식점 출입문이 열리더니 한 여자아이가 동생 둘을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주문을 받기 위해 아이들 쪽으로 갔을 때 큰 아이가 말합니다. 자장면 두 개 주세요. 동생들이 의아해서 묻습니다. 언니는 왜 안 먹어? 언니는 왜 짜장면 안 먹어? 그러자 언니는 어, 점심에 먹은 게 체했나 봐. 그렇게 자장면을 기다리다가 동생이 불쑥 이런 말을 꺼냅니다. 언니, 우리도 엄마 아빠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렇게 같이 가족들이 저녁도 먹고. 그때 주방에서 일하던 아내가 급히 나와 그 언니에게 묻습니다. 너 혹시 이내 아니니? 예, 맞는데요. 그런데 누구세요? 나 네 엄마 친구 영선이 아줌마야. 한 동네 살았는데 네가 어릴 때라 기억이 잘 안 나나 보다. 영선은 아내는 아이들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말했습니다. 인정이도 많이 컸네. 그제서야 아이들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내는 서둘러 주방에 들어가 짜장면 세 그릇과 탕수육 한 접시를 내어옵니다. 음식을 다 먹고는 아이들은 아이들이 가려고 일어나서 인사를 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 잘 가거라. 차 조심하고 짜장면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찾아와. 알겠지? 예. 어두운 길을 총총히 걸어가는 아이들의 뒷모습이 처마 끝에 매달려 제 키를 키워가는 고드름처럼 힘겨워 보였습니다. 음식점 주인이었던 남편이 물었습니다. 누구네 애들이야? 그러자 아내가 말합니다. 사실은 모르는 애들이에요. 무턱대고 음식을 그냥 주면 아이들이 상처받을지 모르잖아요. 엄마 친구라고 하면 아이들이 또 올 것 같아서 그랬어요. 그러자 남편이 좀 궁금한 거예요. 근데 애들 이름은 어떻게 알았어? 아이들이 말하는 걸 들었어요. 자기는 먹고 싶어도 참으면서 동생들만 짜장면 시켜주는 모습이 어찌나 안 돼 보이던지 아내의 눈에 맺힌 눈물은 금방이라도 흘러내릴 것만 같았습니다.
이철환 씨는 이 이야기 밑에 이렇게 글을 써놨어요. 상처를 주지 않고 사랑하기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소리 없이 아픔을 감싸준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상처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 걸음을 멈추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 돈 되는 일, 나에게 이익이 되는 일에만 관심 가지고 걸음을 멈추지는 않았습니까? 주님은 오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의 긍휼, 예수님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았던 이 과부는 어땠을까요? 혹시 이 여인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아니었을까요? 제가 이 과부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긍휼을 받았을까 계속해서 고민하고 묵상하다가 묵상하는데 제 눈에 들어오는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전 여기에서 여기에서 뭔가 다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어요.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당시 과부는요, 천대받는 사람이었어요. 가부장 중심 사회에서 과부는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남편 없이 경제적인 어려움도 많았고 보호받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clears throat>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과부와 고아를 보호하는 율법을 만드셨겠습니까? 그런데 그 과부의 장례에 성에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는 걸, 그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평소 그녀가 어떻게 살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았기에 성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와서 슬퍼해 줬을까요? 장례에 찾아오는 사람들 중에 고인과 친분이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한 유족의 손님도 많은 법입니다. 고아의 아들은 청년이에요. 큰 지위를 가지기에는 너무나도 젊고 수많은 사람들과 친분을 맺기에는 아직 어린 나이예요. 그렇다면 다 누구의 손님이겠냐는 거예요.
만약 그 과부가 고약하게 살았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장례에 함께 참석했겠습니까? 아니지요. 돈 없는 과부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평소 그 마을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었던 거예요. 그녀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속에서 가난하고 약하고 힘든 사람들 그 자리 속에 멈추었기 때문에 오늘 이 아들의 장례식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슬퍼해주고 함께 울어줄 수 있었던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걸음을 멈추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멈추신 곳에 나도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처럼 작은 것에, 보잘것없는 것에, 연약한 것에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긍휼이고 그것이 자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긍휼을 베푸고, 베풀고 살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과부는 예수님께 구하지 않았습니다. 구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의 아들을 살려주신 것이지요. 오월에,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가정의 달에 작은 것에 멈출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과 아내, 자녀를 위로하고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우리가 긍휼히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또한 긍휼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긍휼한 마음으로 멈추어 서서 긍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